바디텍메드 최근 잠정 실적을 공시하였습니다. 매출은 전년 대비 약 2.0% 늘어난 1381억, 하지만 영업이익은 7.6% 줄어든 263억, 그리고 순이익은 7.6% 증가한 287억이 예상이 됩니다. 영업이익 감소는 장기적인 성장성을 확보하기 위해 주요 부분 인력 보강으로 이제 파악이 되고요. 현재 바디텍메드는 현장 진단 사업이 매출의 이제 절반을 차지하는 유럽, 아시아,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아주 탄탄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유럽 시장에서는 기존 동유럽 중심에서 스위스, 이태리, 독일, 프랑스 등 주로 이제 주요 선진국으로 이제 매출이 빠르게 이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디텍메드 최의열 대표는 기존 현장 진단 사업 부분에서 벗어나 2025년은 애완동물용 진단 시장으로 확장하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급격한 매출 확대로 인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. 바디텍메드는 뒤이어서 주식 소각 공시를 하였는데요. 주식 수로는 약 14만 주, 금액으로는 약 20억 정도를 3월 4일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보유한 자사주 일부를 소각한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. 또 이뿐만이 아니라 이제 최의열 대표의 최근 인터뷰에서 보면은 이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이제 올해부터 매년 순이익의 5에서 10% 정도 규모의 자사주를 꾸준하게 이제 소각할 방침이고, 올해는 순이익의 7% 수준인 20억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. 현재 170만 주 수준의 자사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 정책도 지속적으로 유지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. 회사의 성장세가 예상이 되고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실질적인 노력을 하는 경영자, 이 기업의 주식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